Code blue, code blue. 지금 바로 중증 백상센터로 와주시기를 바랍니다.
환자? 중병자가 상당할 것 같습니다.
작품 보다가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며 병원 간다? 어떤 작품이 어떤 병을 유발했는지 파헤쳐 보실까요? 먼저 심장혈관 흉부외과.
잘 아시겠지만 사랑은 교통사고 같은 거잖아요.
심혈관 질환 유발시킨 빌런들.
교수님은 잘 살아 계시냐?
불쌍? 나는 내가 제일 불쌍해.
너 그냥 나랑 즐긴 거잖아.
뭐?
너 같으면 너 같은 애랑 연애하겠냐?
그리하여 고혈압 환자 다수 발생, 심장혈관 흉부외과로 안내해주세요.
지금부터 판 뒤집혔다.
이번에는 정형외과. 보는 것만으로도 아파져오는 우리의 뼈마디. 전치 이십사 주는 가뿐한 살벌한 액션들. 자, 진단할게요. 모두 정형외과로 모셔주세요. 안과가 빠지면 섭섭. 이번엔 누가 누군지 구별을 못하는 안과 환자들 속출.
그 앞으로 좀 끊어요.
소녀였던 사람이 독립투사로 보이기도 하고.
가겠습니다.
도대체 누가 누구야? 청순했던 그 언니가
아, 진짜 흥미롭네.
갑자기 살인마를 때려잡는다?
힘이 왜 이렇게 세니?
나는 한국대학교 외과대학 출신의. 도착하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진술 제대로 받아.
연기 변신이 불러온 안과 질환.
판사가 없습니다, 교수님.
당장 안과로 이송 바랍니다. 이번에는 내과 당첨. 시청자들 눈물 콧물 다 뽑아 탈쏘게 만든 작품들.
살면 사라져.
나 엄마랑 살면 안 돼. 나 엄마랑 같이 살래.
이별로 눈물 쏟게 만들더니 불굴의 의지로 감동 눈물 흘리게 하고.
네 마음이 정 그러면 가서 끝까지 한번 부딪혀봐. 나 꼭 성공해갖고 돌아올게. 성공 못해도 자꾸 집 생각나고 서러운 생각 들면 돌아와.
우느라 탈쏘온 그대들이여, 당장 백상내과로 오세요. 이번 병과는 내분비내과입니다.
널 만난 게 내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이야. 좋아?
좋아.
전 세계에 관식이병 전파한 희대의 로맨스 가이 등장. 설탕이 사람이면 바로 이 남자. 선재가 불러온 혈당 스파이크. 달달 로맨스로 부족했나? 이젠 달콤 먹방으로 유혹한다.
먹으면은 진짜 좋아요, 맛이.
달달함으로 혈당 치솟은 시청자 여러분, 모두 내분비내과로 오세요.
얼음!
지난해 다양한 매력으로 우리를 알게 한 수많은 작품들. 백상예술대상에서 모두 만나보세요.